안녕하세요. 썬티비입니다. 오늘은 타이항공 비즈니스 후기입니다. 카운트 데스크의 여권 훼손으로 인한 입국 거절에 관한 안내문이 있네요. 타이항공은 스타 얼라이언스이기 때문에 아시아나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아침 식사를 하였습니다. 삼십오 번 게이트인데 아래로 내려가게 되어 있네요. 서울에서 방콕까지 가는 여정이며 타이항공 보잉 칠팔칠 다시 팔 비행기입니다. 이 비행기는 비즈니스석 이십이 석, 이코노미석 이백삼십사 석, 총 이백오십육 석입니다. 타이항공은 천구백육십 년에 설립되었으며 태국에서 가장 큰 국영 국제항공회사입니다. 둘, 둘, 둘의 배치로 된 좌석은 방향이 약간씩 틀어져 있습니다. 창문은 개폐 방식이 아니라 버튼을 눌러 밝기를 조절하게 되어 있어요. 간단한 선반이 있고요. 의자 뒤에 유에스비 충전 포트, 헤드폰 단자, 멀티 콘센트가 있네요. 그 앞에 컵 홀더 겸 작은 선반이 있어요. 그리고 비즈니스 어메니티로 라코스테 파우치에 moisturizer와 가글액, 빗, 치약 칫솔, 립밤이 들어있네요. 실내화는 제공이 안 되었어요. 좌석 조절기이고요. 좌석은 백팔십 도로 눕는 flatbed입니다. 이건 리모컨인데 모니터 화면과 리모컨 화면으로 분리해서도 볼 수 있어요. 이건 식탁인데요. 이렇게 꺼내서 펼쳐서 앞으로 밀 수 있어요.
Welcome drink로 아이스티와 오렌지 주스를 마셨어요. 이 비행기는 일행끼리는 창가 두 좌석에 앉아도 괜찮은데 창가에 만약 혼자 앉을 경우는 화장실 갈 때마다 옆 사람을 이렇게 넘어가야 하니까 혼자 여행하는 사람은 가운데 좌석이 좋을 것 같아요. 음료로는 샴페인, 레드와인, 화이트 와인, 칵테일, 티, 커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와인 종류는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요거는 식사 메뉴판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에서 방콕까지 가는 기내는 지금 식사 한 가지 서빙이 돼 있고, 어, second serving도 있긴 있네요. 샌드위치로. 지금 본식은 세 가지가 있어요. 타이식과 그다음에 Western 서양식하고 한국 식사가 있고, 한식하고 타이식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타이항공이니까.
이건 타이항공의 심볼인 꽃이고요. 탈 때마다 테이블에 놓여 있어서 기분 좋게 만드는 것 같아요. 헤드셋은 일회용 커버가 있어서 씌워서 사용하면 위생적이라 좋은 것 같아요. 씌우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얼굴이 이곳에 닿는 부분이고 쓰고 버리면 되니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프리 와이파이를 할 수 있도록 패스워드가 있는 카드를 줬어요. 살 수도 있는데 비즈니스석은 이십 메가짜리를 무료로 줍니다. 와이파이 모드에서 타이 스카이 커넥트를 선택하고 웹브라우저를 시작해서 로그인하고 카드에 있는 패스워드를 쳐서 넣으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저의 유튜브 채널인 썬티비에 들어와 봤습니다. 식전주로 샴페인을 시켰어요. 전체 요리입니다. 구운 토마토와 허브 고트 치즈 무스입니다.
음식 정말 맛있을 것 같네.
타이식 주식입니다.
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맑은 국물에 두부와 치킨볼이 들어있네요.
이거는 무엇일까요? 무슨 맛일까? 음, 어, 좋아요.
어, 완탕 같은 국물 맛이에요.
완탕 국물 같은 맛이고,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타이식 생선 요리인가 본데,
이거는 타이 소스의 연어 요리고요.
음, 맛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무엇일까요?
이거는 계란으로 볶은 애호박 요리입니다.
음, 맛있네. 어, 요거, 요거가 진짜 맛있네요. 맛있나 먹어봐. 불고기, 네, 한국식 불고기. 맛이 어때요?
응.
어, 맛있어요?
맛있어. 고기는 편육인데 맛은 불고기 맛이야.
우리한테는 양이 괜찮, 젊은 사람들은 양이 적겠다, 진짜.
아니, 좋네.
맛있어요?
이거 아주 그럴듯하네.
맛있어?
먹을만, 먹을만해.
나물도 맛있고.
후식으로 과일과 치즈 그리고 커피,
이거 난 팁.
아이스크림과 초콜릿 무스, 아이스크림을 선택했어요.
아이스크림 먹어? 아이스크림?
젤리와 함께한 아이스크림, 의자를 flatbed, 백팔십 도 flatbed를 만듭니다. 의자 뒤에 있는 독서등, 백팔십 도라서 편하긴 한데 좀 좁았어요. 태풍 경로를 피해서 열심히 날라와서 생각보다 일찍 도착했어요. 내리기 전 비행기 내에서 칠 번에서 짐을 찾는다 안내했어요. 저 앞을 보면 오른쪽은 태국 여권자, 왼쪽은 외국인 줄이고요. 그 중에서 가장 왼쪽 줄이 패스트트랙 줄이라고 합니다. 보통 비즈니스석은 기내에서 fast track 티켓을 주는 경우가 있는데 방콕 공항의 경우는 fast track 티켓을 안 주고 fast track 라인을 찾아가서 비행기 티켓을 보여줘요. 입국 심사대에서 여권과 비행기 티켓, 기내에서 작성한 입국 신고서를 제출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촬영금지 구역이라 말로 대신합니다.
입국 심사하는 과정은 엄지를 제외한 오른쪽 네 손가락 지문 찍고 왼손 네 손가락 지문 찍고 양쪽 엄지를 동시에 찍으면 입국 심사가 완료됩니다. 아무런 질문도 대화도 없어요. 이때 입국 신고서의 절반을 다시 주는데 이것을 잘 보관하세요. 출국할 때 필요합니다. 외국인 입국장이 붐볐는데 패스트트랙 덕분에 빨리 입국 심사대를 통과했어요. 짐을 찾아 신고할 것이 없으면 바로 나오면 됩니다. 여기까지 타이항공 비즈니스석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썬티비입니다.